내가 하면 노맨스요, 남이 하면 불륜을 줄여서 내로남불이라고 하는데 천구백구십 년대 정치권에서 유래한 말이 요즘 우리 정치권에서 특히 회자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비슷한 우리의 속담으로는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를 나무란다거나 사돈 낱말 안에 나는 말들이 내로남불과 동격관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독일 서남부 칼슈타트 출신인 프리드리히 트럼프 할아버지가 천팔백팔십오 년 미국에 이민 오면서 일가를 이룬 자신도 이민자 집안인 트럼프는 재임기간 내내 반이민자 정책을 주창하더니 급기야는 재선을 목전에 두고는 외국인의 취업비자 신규 발급을 연말까지 중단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하여 미국 혁신의 심장 실리콘밸리와 연일 전투가 벌어지고 있으니 이 전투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이며 트럼프의 내로남불은 어디까지 갈 것인지도 오늘의 주제로 진단해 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취업비자 신규 발급을 연말까지 중단하는 행정명령 서명에 실리콘밸리 핵심 기업들이 모두 나서며 강력히 반발하고 있습니다. 팀 쿡 애플 씨이오는 트위터에 이민의 나라 미국은 다양성에서 힘을, 아메리칸 드림이란 약속에서 희망을 찾았다. 인도 출신 피차이 구글 씨이오도 이민이 오늘날의 구글을 만들었다. 계속 이민자 편에서 모두를 위한 기회를 확대해 나갈 것이다. 아마존도 성명을 통해 정부 정책이 근시안적이라고 트럼프와 한판 전투에 가담할 것을 시사했습니다. 트럼프의 행정명령은 미국인들의 일자리가 우선이라는 명분을 내세웠지만 중국, 인도 출신 고학력 이민자들의 실리콘밸리 진출을 차단하려는 정치적 술수로 익히고 있어 주요 기업인들이 일제히 전투태세를 갖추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을 먹여 살리는 실리콘밸리 테크 기업과 트럼프 대통령은 무엇 때문에 연일 으르렁거리며 전투태세를 갖추고 있을까요? 일단 둘의 관계는 바라보는 방향성이 정반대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전통 제조업 부흥과 이민자 제한을 통한 일자리 보호가 우선인 트럼프 행정부 정책과 혁신기술로 전통 산업을 빠르게 파괴시키며 우수한 고학력 이민자들이 유입되어 일자리를 빼앗아 간다는 데 방점을 찍고 있습니다. 또 다른 충돌은 보수적 기독교 기반의 트럼프와 개방성과 다양성을 중시하는 실리콘밸리의 문화적 차이도 한몫을 거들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정치적 득실로도 어차피 민주당 텃밭에 있는 캘리포니아주의 실리콘밸리는 두들겨도 잃을 게 없다는 트럼프의 계산이 작용된 것으로 해석됩니다.
트럼프의 고민은 자나깨나 재선에 맞춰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방역 실패와 경기 침체로 금년 초 사십구 퍼센트였던 직무수행 지지도는 무려 십 퍼센트가 빠져나갔고 지난 이십사일 발표한 뉴욕타임스의 여론에서 오늘 대선이 열린다면 누구에게 투표할 것인가 라는 질문에 트럼프는 삼십육 퍼센트를 얻어 민주당 후보인 바이든에게 무려 십사 퍼센트나 뒤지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이야 아름다운 나라로 부르지만 미국도 이민 초창기에는 굶주리고 헐벗고 갖은 풍토병을 나르면서 세계 각국의 민족들이 모여 수많은 목숨을 잃어가며 오늘의 제국을 일으켜 놓았습니다. 자신도 이민자의 후손으로 돈과 권력까지 움켜쥔 최고의 혜택을 누린 자가 이민정책에 제동을 걸며 행정명령에 서명해버린 트럼프의 내로남불이 우리에게도 어떤 파장을 일으키며 다가올 것인지 정신을 집중하며 준비하고 대비해야 한다는 유월의 마지막 날 뜨거운 메시지로 코스모스 메아리가 메아리쳐 봅니다.